안녕하세요. 저는 갈산에 사는 강현자라고 합니다. 사과 농사를 짓고 있어요. 저희 농장은 화영농장이라고 해요. 저희 화영농장은 재배 면적이 2,500평 정도 됩니다. 사과를 수확하는 시기는 4개월 정도 되지만 농사는 1년 내내 짓습니다. 겨울에는 가지치기, 봄에는 꽃 솎아주기, 여름에는 도장지 작업을 하고 가을이 되면 수확을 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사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1년 내내 어린 자식 돌보듯 하나하나 신경 쓰고 있습니다. 재배하는 품종은 홍로, 부사 등이 있는데 홍로는 중만생종으로 8월 말부터 수확을 시작하고 부사는 만생종으로 11월 말까지 수확을 하는 품종입니다. 이렇게 정성껏 키운 사과는 수확해서 선별한 후 저온저장고에 온도와 습도를 맞춰 저장한 후 다음해 봄까지 출하를 합니다. 저희 화영농장의 사과는 GAP를 받은 농장이며 항상 안전한 제품을 출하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희 화영농장 사과 금마농협 로컬푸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